오늘 아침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많이 끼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안개는 금세 걷힌 후에 오늘 맑은 하늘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파란 하늘과 함께 날이 따뜻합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은 십삼 도, 안동은 십이 도로 어제와 비슷하게 하루를 시작하는데요. 한낮에는 대구 이십사 도, 안동은 이십삼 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보다 소폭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하루 사이에 기온 변화도 크기 때문에 계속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도 공기가 깨끗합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모두 좋음 수준 보이면서 청정한 대기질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한편 햇빛이 쏟아지면서 자외선이 다시 강해집니다. 오늘 대부분 지역의 자외선 지수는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를 것으로 보여 외출하실 땐 잊지 말고 자외선 차단제를 챙겨주셔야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우리 지역은 옅은 구름 사이로 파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대구의 이 시각 기온 십삼 도, 영천 십일 도로 출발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이십사 도, 영천 이십일 도 예상됩니다. 상주의 아침 기온 십삼 도, 김천 십사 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낮 기온은 상주 이십사 도, 김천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안동의 현재 기온 십이 도, 의성 십삼 도 보이고 있습니다. 낮에는 안동 이십삼 도, 의성 이십사 도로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경주의 아침 기온 십일 도, 낮 기온 이십일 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이번 주말 동안에도 대체로 맑은 날들이 이어지겠습니다. 낮 기온이 오늘보다 더 오르면서 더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